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맛있다, 바삭하다, 뭐 다른 집이랑 틀리다. 마리수가 한 80마리에서 100마리? 감사할 따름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안심치킨 천안성성점 김영호 점주입니다. 마리수가 한 80마리에서 100마리? 저희가 아직 홍보도 안 한 상태였는데 뭐 전단 작업을 한 것도 아니고 지인들한테 알렸던 것도 아니고 오픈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냥 아파트 고객층들이 온 건데 그게 너무 갑자기 한 번에 너무 많은 손님이 와버려가지고.
건배 한번 할까요?
안심치킨이라는 게 이제 아기들 엄마들을 많이 오게끔 만들라고 이제 무항생제 닭을 쓰고 천연 재료를 쓰는 거잖아요. 저희가 이 옆에 보시면 이제 키즈룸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치맥을 먹고 싶은데 치킨집에 놀이방이 있는 치킨집은 없거든요. 근데 여기 마침 놀이방도 있고, 그러니까 애들을 그냥 안에서 놀게 하고 자기들은 이제 편안하게 치킨 먹는 그런 고객층들이 좀 많더라고요. 거진 반 정도 오셨던 분들 중에 반 정도는 이제 맛있게 드시고 또 오겠다고 하시는 고객님. 천안에서는 그냥 최고 낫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블로그가 이제 한 3개 정도 올라왔는데 그냥 기분은 좋죠. 이제 저희 치킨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올려주시는 거니까. 치킨은 이제 와이프가 이제 전에 하면서 이쪽으로 하자고, 밀가루가 아닌 쌀가루라서 더 바삭한 것도 있고 양념도 이제 다른 치킨집에 비해 괜찮고 천연 재료다 보니까 아무래도 안심이 가면서 남들과 다른 거죠. 남들이 안 하는 거, 아이템도 그렇고 서비스도 그렇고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 되고 남들보다도 뛰어나야 되는 거고, 많이 와주시는 거에 감사하죠. 자주 와주시고 새로 오시는 분들도 감사하고 믿고 와주시고 맛있게 드셔주시니 그냥 감사할 따름이죠.